언니 저 그럼 저 바로 그거.
케이크!
네, 좀 이따 할 거야. 아니, 지금 할.
그것도 1시간 걸려.
아,
만능찜 이런 걸로 하려면. 계란이랑 우유랑 해가지고.
언니 이게 몇 미리 정도 될 것 같아요? 160ml는 딱 맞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.
그거 물 한 컵 따라봐. 500ml짜리.
500ml 물을 따르면은 이게 몇 밀리인지 알 수 있어?
물이 한 반 정도 들어갔다 치면 250ml 정도 되겠지? 아니, 새 거 갖고 왔어?
먹던 거.
그럼 계량을 어떻게 해? 그게 500ml니까 계량을 하는 건데.
언니 이거 몇 밀리 정도 돼요?
한 250? 되죠? 한
그렇게 넣어 그냥.
250. 이 정도면 되나? 버터 10g. 이게 500g이니까?
아, 나 맛있는 케이크 먹고 싶어.
아, 쟤는 또 하필 또 생일이어가지고.
아, 귀찮아 죽겠어. 뒤두어 죽길래.
하필 오늘 생일.
하필 또.
피곤하게.
아.
누나 종이컵 계량법 쳐서 해봐봐.
종이컵 계량?
하나 꽉 채우면 정확히 몇 그램이 나온다 뭐 이런 계량법이 있어. 검색해봐. 정확하게 나오지. 밀가루로 계산하는 게.
종이컵 한 컵에 110g에서 120g이네.
그러니까 세 컵 반 넣으면 되겠네.
아니지, 300g인데. 응? 멍충이. 100g, 100g, 300g이면 2개 반 정도?
잘 풀어야 될 거야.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.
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완벽하게 잘 돼가고 있으니까. 이걸로 해서 밥솥 만능찜 모드 40분을 하면은 완성이에요. 언니 다 됐어요.
응.
따다다다다. 도착. 만능찜. 취사.
얘는 잡채용. 얘는 됐고요. 그래서 나도 이거 잡채 볶을게. 오! 소금, 소금.
소금.
여기다가 시금치도 같이 볶을 거거든?
이거 어떻게 먹지?
지금 많아야 돼. 그래가지고 얘가 숨 죽으면 빼면 돼. 여기다 일단 부어. 국물 쭉 뺄게.
진짜.
밑으로 물 빼면 돼. 수분이 없어야 돼. 표고버섯이랑 같이 볶아서 그 간장으로 물 없게 뽀득뽀득하게 당면 삶아야지.
하나만 넣어보라고 해, 누나?
아니, 아니. 다 넣은 다음에.
40.
아니, 아니야.
100을.
그 네 명이 먹을, 뭐. 아니야, 아니야. 조금씩 나눠 먹었, 조금씩 한 접시씩 먹었을 때야, 그거.
그걸 두 팩?
앞접시 요만큼씩 넣었을 때 40인분. 야, 네 생일이야.
넣어볼까요, 이제?
야, 얼마 안 된다, 이거. 8분만 팔팔 끓여줘.
끓이면 8분.
응?
무서울라 그래 나는 좀. <laughs>
괜한 고민이 없나.
야 이게.
공부하지 않고 그럭저럭 사랑하니 그렇겠지만 괜한 고민이 없나. 나도 같이 괴로워하고 싶네.
찬물에다가 바락바락 씻어야 돼.
내리는 어느 날 눈물 짓는 사람,
채소는 저거 소금간밖에 안 했기 때문에
시냇물이 흐를
강불에 볶을게요. 저기
노래 부르는 사람.
우와, 당면.
좋은 것 같아. 여기다 부어 이제.
비벼야지 언니 이제. 하, 멋있게.
둘, 셋. 우와.
참기름.
어우 냄새.
냄새 언니 미쳤다 언니.
우와.
와 대박.
잔치는 또 잡채지.
우와, 진짜 맛있겠다.
통깨.
좀 깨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어. 아 경이롭다 진짜.
오.
우와.
잠깐만 간 한 번만 보고. 생일자가 간을 봐주세요.
맛있어 보인다.
아 대박이다.
됐어? 더 안 해도 돼?
아니야?
됐어. 그러면 이거 어디 저기 갖다 드릴 거.
응.
네.
접시 2개?
내 핫케이크는 잘 돼가나 지금? 어떡해, 제발 부탁이야.
물 좀 빼고.
1분. 몰라, 나 근데 진짜 하라는 대로 했는데.
잘 되길 기도하는 거야? 갔어, 임지연.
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.
된 거 같아. 된 거 같아.
된 거 같아?
됐어?
어.
오.
어, 됐네. 됐어, 됐어.
오이.
진짜 완벽.
됐어, 됐어.
자, 이제 휘핑 올라가나요?
오, 크림, 크림.
오이.
우와.
야, 원래 생크림은 많아야 되잖아. 잔뜩 하자.
어이.
데코를 해봐, 이제.
거기 위에 또 얹을 거지.
언니 초도 있어?
중간에 블루베리 막 콕콕콕 집을까? 이뻐 케이크.
<laughs> 최선을 다했다.
또 생일 미역국, 황태 미역국. 그리고 말도 안 되게 크게 한 잡채. 아, 이거는 지연 누나 작품 케이크고요. 그리고 고사리, 그리고 우리 양념팍시 겉절이. 말해 뭐해. 누나가 다 어디 갔어? <laughs>
짜자잔.
와, 생일 축하해, 재욱이. <laughs>
오, 어디서 났어? 너무 귀엽다.
아 진짜 저거 황태제육 저거 진짜.
우리가 재욱이 생일을 맞이해서 우리 누나들이 특별 공연을 준비했다.
너를 위해서 우리가 생일 메시지를 하나 준비했어.
준비한 게 있어.
앞에 앉아줄래?
여기 앉아.
<laughs>
아, 별거 아니야. 그냥 한다.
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아, 별거 아니야.
너무 기대돼.
어떻게? 어떻게?
재욱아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기쁜지 몰라. 생일 너무 축하해. 너무너무 축하해. 지금부터 얘기 들어봐. 재욱이는 멀미가 없댔어. 그냥 믿고 망자다 웃고. <laughs> 재욱이 조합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. 멀미 받아들일 수 있게.
장작불 원래 잘 폈니?
예!
어떤 생선이든 척척 회뜬 너 이재욱 뜨면 런웨이 작업복도 모델
산지직송 함께 하면서 군대 보낼 생각을 하니까 벌써 나 어지러워서 마음이 시큰해. 날 울리지는 말아줘.
내 요리 최고 파트너.
예!
말해 뭐해 황금 막내 이재욱.
예!
한꺼번에 많은 일들도 문제없어 파이어. 난 행복해. 재욱이 생일을 누나들이 챙겨줄 수 있어. 재욱아 생일 축하해. 막내 너 하나뿐이야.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.
임지연!
내 눈에는 그저 어린 재욱이 가르치려 요리조리 해봤었지. 재욱이 자꾸 주무시오. 누나 말을 안 들으려고 하지. 임투닥 우투닥 하지만 난 기강 잡는 강한 누나야. 말 좀 잘 들어, 말 좀 잘 들어. 막내
임재욱! 난 럭키 걸.
재욱이 생일을 챙겨줄 수 있는 누나라서
생일을 축하합니다.
오늘의 주인공은 너.
행복한 생일 만들어줄게.
제발
제발.
왜 눈물이 날까?
와.
아, 최고다.
와, 눈물 참았네. 처음에
나도야.
웬일이야, 나 눈물 났어.
아, 네가 울라 그래가지고 나도 울 뻔했잖아. 그냥 믿고 망자 나 울 것 같아.
재욱이 좋아.
아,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 자꾸?
아이, 몰라.
아,
아니, 가사를 언제 쓰신 거예요?
우리 되게 오래 준비했어.
진짜?
계속 울라.
그게 아니고 너무 감동적이야.
너무 감동적이야.
막 이런 순간이 너무 감동적이야. 아니 진짜.
아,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거야?
언니 나 휴지 좀 줘.
아니, 어떻게 준비를 다 해. 일단 밥 먹을까요, 빨리?
잘
잘
네.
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너무 맛있다.
뭐 빼뜨린 거 없이 다 챙겼지?
네.
자, 이제 여수에서 이제 마지막으로.
누나한테 찍어볼래요?
아, 어? 나 네가 해야지.
야.
마지막까지.
쟤 마지막까지 오늘도 대사 다 까먹겠다, 쟤. 아.
하나, 둘.
여수 안녕.
안녕.
언니네산지직송2 안녕.
안녕. 안녕.
This is what my life is all about. It's all about